네, 안녕하세요. 남동공단에 위치한 남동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서 매매로 진행이 되는 공장을 한 곳 소개해 드립니다. 보통 남동공단은 이제 500평 정도의 공장의 수가 제일 많죠. 물론 이제 그 이상의 공장도 있는데 현재는 이제 500평 미만으로 이제 분할이 안 되기 때문에 소형 공장으로 분류가 되는 뭐 예를 들자면 250평, 300평 정도의 공장의 수는 많지가 않아요. 근데 한때 이제 500평 미만으로 이렇게 분할이 승인이 됐던 그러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분할이 돼서 소형 공장으로 만들어진 일부 공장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남동공단 공장 가운데서 대지 면적 350평의 공장입니다. 연면적은 413평, 건축 면적은 221평형으로 2층 공장으로 되어진 그러한 공장입니다. 자, 사용 승인은 2015년도에 되어져 있고요. 총 2개 동으로 되어져 있고 주차장의 일부 공간에 이제 가설 건축물을 만들어서 조금 사용 면적을 좀 폭넓게 사용하고 있는 그러한 공장이기도 합니다. 총 주차 대수는 5대 정도, 방향은 북쪽으로 되어져 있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남동공단은 성장관리권역이기 때문에 뭐 법인 설립이나 공장을 설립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율적인 그러한 지역입니다. 바로 이 공장, 대지 면적 350평의 공장, 소유자께서 의뢰하신 가격은 42억입니다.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남동공단에 위치한 저희 남동탑 부동산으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